자, 삼 초 카운트 주고 계속 중층, 표층 한번 노려볼게요. 송어들이 계속 떠 있긴 해요. 네, 지금 시간상으로도 어려운 시기고 지금 예민해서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자, 하나 왔습니다. 자, 계속 노렸더니 아, 자, 나와라. 야, 첫수야, 털리면 안돼. 오케이, 먹이는 낚시. 안녕하세요, 코난도일입니다. 자, 오늘도 덕봉낚시터에 나와봤어요. 어제 비가 오고 오늘 아침에도 비가 오고 눈이 와서 제가 일이 없어가지고 또 출조를 했는데, 오늘 아홉 시 반쯤에 또 도착을 해서 탐색을 해봤는데 지금 열 시 사십삼 분이에요. 지금 어, 좀 많이 헤맸어요. 반응이 너무 없어가지고 표층이나 요런데 송어들이 떠 있는 게 보이는데 크랭크, topwater 좀 스푼에 반응이 없다가 좀 헤매다가 어, 지금 계속 떠 있는 송어들 보여서 요 데카베키 이 점 영 그램 내추럴 색상으로 계속 노렸더니 지금 한수를 했는데 랜딩 도중에 지금 배터리가 꺼져가지고 <laughs> 지금 영상이 잡는 것까지는 안 나왔는데 사진은 찍었습니다. 어, 주말에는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pressure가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근데 지금 오늘 화요일인데도 사람이 좀 없는 편이 아니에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은 힘든 낚시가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패턴 찾으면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자, 보카 디알에스에스로 한번 천천히 운영해 볼게요. 음.
자, 오전 아홉 시 반에 도착해서 조금 헤매다가 어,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잠시 철수하면서 밥을 먹고, 지금 밥 먹고 오후 낚시 잠깐 해보려고 다시 또 잡았는데 눈이 그치질 않네요. 아, 오늘 비가 오고 눈이 너무 많이 와서 패턴이나 뭐 이런 것도 잘 못 찾았고 좀 전체적으로 조항이 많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한번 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바닥 찍고, 아까 오전에는 어, 표층에 송어들이 많이 떴는데 지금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막 뒤죽박죽으로 하고 난 다음에 저기압으로 내려가서 그런가 송어들이 좀 밑으로 내려간 것 같아요. 그래서 bottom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탭댄서 bottom 한번 해볼게요. 자, 바닥 찍고 짧게 짧게 lift and follow 해볼게요. 지금 눈이 계속 날리고 있어서 음, 촬영이 솔직히 쉽지는 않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히트. 지금 리프트 템플 하다가 떨어질 때 지금 받아 먹었네. 지금 송어들이 bottom으로 내려갔나봐요. 탭템서고요. 지금 눈이 오고, 아, 오전에도 비가 계속 많이 왔었어요 지금. 그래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저기야 뭐 수온이 좀 내려가고 이게 뒤죽박죽이다 보니까 지금 송어들이 밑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지금 떠오르는 리프트 템플에서 떠오르는 것보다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받아 먹더라고요. 그걸 좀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벙 꺼냈습니다. 그러니까 폴링이 반응이 그나마 좀 있었으니까 벙으로 폴링을 하면서 한번 먹나 한번 보죠. 오케이, 와, 오케이, 와, 오케이, 와. 야, 역시 오늘은 어디까지 가냐? 야, 씨. 그냥 쭉 치고 가네. <laughs> 이리 와라. 아우, 씨. 자, 제대로 먹었나 보자. 자, 와라. 교통사고냐? 아, 제대로 먹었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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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는데도 힘이 이렇게 좋습니다. 와, 힘, 힘 미쳤네. 와, 씨. 이게 내가 지금 많이 푸른 게 아닌데. 야, 아.
벙 일 점 삼 그램입니다. 지금 오늘은 어, 눈이 오고 그러니까 송어들이 표충을 많이 바라보더라고요. 떨어지는 거에 많이 반응이 좋아가지고 아 도저히 이것저것 쓰다가 반응이 없어서 벙으로 한번 폴링 낚시를 했더니 지금 한 수가 나오네요. 와, 우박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우박눈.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런 와중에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지금? 아, 와, 좀 보이세요? 우박눈입니다. 우박눈. 뽀빠이 있는 별사탕 같네. 보세요. 와, 보이시나요? <laughs> 이런데 집에 안 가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집에 가야 되는데. 아, 와, 눈이 우박처럼 오네. 눈 우박은 처음 보네. 와. <laughs> 여러분, 제가 이런데 집에 안 가고 지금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좀 보여드려 보려고 하는데 진짜 쉽지가 않네요. 아, 이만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힘들어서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좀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